재혼 가정인데 폐암 말기 진단을 받은 남편이 암보험의 계약자이자 수익자인데요. 남편이 병원에 있는 동안 배우자와 자녀들이 남편의 신분증으로 인감 위임장 그리고 보험 청구서를 위조해서 보험금을 받아갔다고 합니다. 둘 다 자필 서명은 아니었는데 이런 경우에 가족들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, 또 위임 서류만 보고 배우자 통장으로 보험금을 지급했다면 그 보험사에도 책임이 있는지 궁금하다는 의견이에요.
네.
네.
아, 너무 마음 아픈 사연이죠.
네.
네. 일단은 사연 보내신 분께서 궁금하신 점, 예, 말씀을 드릴게요. 배우자와 그 자녀들 같은 경우에 서류를 위조를 해서 제출을 했잖아요.
네. 일단 딱 들으면 위조 자체가 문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
그렇습니다. 예, 타인의 명의의 서류를 본인들이 작성을 했기 때문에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죄가 성립을 하고요. 보험사를 상대로 자기들에게 적법하게 보험금을 수령할 권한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보험사를 기망해서 수령을 했기 때문에 보험사를 상대로 한 사기죄도 성립을 합니다.
예, 예.
특히 일반 사기죄에 비해서 보험사기 특별방법에 따라서 좀 가중처벌이 되는 범죄에 해당을 하거든요. 중한 범죄입니다. 그래서 배우자와 그 자녀들은 공범으로, 공동정범으로 함께 사문서 위조, 위조 사문서 행사, 보험사기죄가 성립합니다.
네.